Play with noulnabi.
아무에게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외롭고 곤란한 지경에 빠진 형편을 이르는 말. 사면초가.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긴다는 뜻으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김을 이르는 말. 동병상련. 자식이 객지에서 고향에 계신 어버이를 생각하는 마음. 망운지정. 죽어도 백골이 되어도 잊을 수 없다는 뜻으로 남에게 큰 은덕을 입었을 때 고마움의 뜻으로 이르는 말. 백골난망.
구독, 소식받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난날의 잘못이나 허물을 고쳐 올바르고 착하게 됨. 개과천선. 미리 준비가 되어 있으면 걱정할 것이 없음. 유비무환. 세속 오기에 하나 전쟁에 나, 나아가서 물러서지 않음을 이른다. 민전무퇴. 심부름을 가서 오지 아니하거나 늦게 온 사람을 이르는 말. 함흥차사.